저출산과 고령화, 생활환경의 변화 등으로 인해 1인 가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천 가구의 4분의 1이 혼자 사는 가구로 1인 가구가 일상화되고 있는데요. 이는 2005년에 비해 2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신한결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8년 기준 인천의 1인 가구는 27만 6천여 가구로 전체 109만 5천 가구의 25.2%를 차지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인천의 1인 가구는 지난 13년 동안 14만 2천 가구에서 27만 6천 가구로 94.4%가 늘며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성별로는 남성이 여성보다 4.2%포인트가 더 많았고 연령별로는 50대가 19.4%, 30대와 40대가 각각 17.4%를 차지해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지역별로는 남동구가 가장 많은 1인 가구를 보유했습니다. 남동구는 5만 1,000 1인 가구로 2005년에 비해 3만 1,000 가구가 증가했으며 부평구와 미추홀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편리한 교통환경과 소형 아파트가 많은 점이 이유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군구별 1인 가구의 수가 아닌 비중이 높은 곳은 옹진군과 중구, 강화군 등 주로 원도심권에 집중돼 있습니다. 경제력을 상실해가기 시작하는 60대 이상 노인들의 1인 가구 비중도 강화군과 동구, 옹진군 순으로 높았습니다. 원도심과 신도심 사이 노인 1인 가구의 비중차가 뚜렷하게 나타난 겁니다. 한편 2015년 기준 20대에서 30대 1인 가구의 92%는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이었고 50대부터 70대 사이의 1인 가구는 78%가 이혼과 사별을 한 가구였습니다. 이번 조사는 정부가 5년마다 실시하는 인구주택 총조사의 2005년에서 2018년 사이의 결과를 바탕으로 경인지방통계청이 분석한 것입니다. NIB뉴스 신한결입니다.